삼월 이십육일의 탄생화는 순수하고 깨끗한 아름다움을 지닌 흰색 앵초입니다. 앵초는 봄이 시작될 무렵 소박하지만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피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흰색 앵초는 그 자체로 순수와 새로움을 상징하며 첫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졌습니다. 이 꽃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출발과 따뜻한 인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 태어난 분이라면 흰색 앵초와 같은 순수함과 부드러움을 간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유럽의 어느 나라 어느 마을에 효성이 지극한 리스베스라는 소녀가 살았답니다. 어느 겨울날 병환으로 누워있는 그녀의 어머니가 말합니다.
얘야, 앵초꽃이 보고 싶구나.
추운 엄동설 안에 앵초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리스베스는 어머니를 위해 앵초꽃을 찾아 온 들판을 찾아다녔답니다. 그 순간 한 송이 앵초꽃이 리스베스 눈앞에 보였습니다. 리스베스가 앵초꽃을 꺾으니 하늘에서 요정이 나타났어요. 요정은 리스베스에게 그 앵초는 보물성의 열쇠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보물성에 들어가면 원하는 만큼의 보물을 가질 수 있지만 삼십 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 나오지 못하면 대문이 닫혀 영영 나올 수 없다고도 말해주었습니다. 리스베스는 요정의 말을 듣고 망설임 없이 보물을 찾으러 성으로 향했고 앵초꽃을 열쇠 구멍에 꽂으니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성안을 둘러보던 리스베스는 구석에서 조약돌이 놓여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리스베스는 보물 대신 구석에 있는 조약돌 세 개를 가지고 성 밖으로 나오니 요정이 나타나서 리스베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지혜로운 소녀구나. 다른 사람들은 조약돌 대신 보물들을 가지고 나오려다 시간이 다 지나가는 바람에 모두 성 안에 갇히고 말았단다. 너에게 상을 내리고 싶구나.
요정은 이렇게 말하고 홀연히 사라졌고 리스베스가 집으로 가져온 조약돌은 보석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리스베스는 보석들과 앵초꽃을 어머니에게 가져다 드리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오늘이 생일이신 구독자님의 꽃점을 볼까요? 어릴 적 첫사랑으로 지금도 가슴을 앓고 있는 당신이로군요. 청순한 추억은 에메랄드보다 아름다운 당신입니다. 그것은 평생의 보물이지요. 하지만 그 때문에 현실의 사랑을 바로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계속 인생을 되돌아보는 것은 위험합니다. 아련한 추억은 가슴속 깊이 묻어두시면 어떨까요? 현실의 사랑을 찾아 새로운 연인에게 도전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신중하게 믿음직한 사람을 찾는다면 반드시 훌륭한 만남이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아름다운 사랑이 찾아올지 몰라요. 감사합니다.